그리스도인들이 축복받는 비결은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지켜 행할 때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을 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100번 말씀 묵상이라는 내용. 예, 이걸 통해서 앞으로 이제 말씀 묵상과 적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에 대해서 말씀을 정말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또 적용하고 그러고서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100번 말씀 묵상. 네, 시편 1편 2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어떤 축복이 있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결국 율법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네, 항상 습기가 있기 때문에 메마르지 않고 잎도 마르지 아니하고 열매를 여는 이와 같은 축복, 그리고 다시 한 말하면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묵상은 오늘날 잊혀진 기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계속 활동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뛰고 그리고 바삐 움직이고 시간에 쫓기다 보면 조용히 앉아서 묵상한다는 것은 시간의 낭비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묵상은 외부와 단절한 상태에서 은밀하고 조용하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구체적으로 깨달아서 지켜 행함으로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항상 묵상하는 자에게 어떤 축복이 약속되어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시편 1편 2절 3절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를 맺고 잎이 마르지 않은 형통한 축복이 있다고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에스겔서 47장 12절에 보면요. 강 좌우가에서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그 열매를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수를 통하여 나옴이라. 성수를 통해서 나오는 물이 그렇게 성수고 생수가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나니 결국 성수에서 나오는 생명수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4장 14절에 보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네, 내가 주는 물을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결국 생명수, 결국 주님이 주시는 생명수 뭘까요? 예, 성령이죠. 이 말씀은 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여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시면서 네게 말하는 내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인간이 얼마나 메시아를 기다렸습니까? 그런데 그 메시아가 오셔서 하시는 것이 뭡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생명의 수를 우리에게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요한복음 7장 37절에 보니까 명절 끝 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였습니다. 결국 생명수, 예, 주님께서 그랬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은 축복을 주셨는데 그 왜 그런 축복을 받게 되는가요? 네, 예수께서 그랬잖아요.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네, 자, 그러면 이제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12장 46절에 보면요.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그러고서 뭐라고 했어요? 뼈도 꺾지 말고 그랬어요. 예, 출애굽기 12장 46절에 뼈도 꺾지 말고, 이 말씀이 뭘까요? 네, 거기서 보면 요한복음 19장 32절에서 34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 거기에 보니까 예수님께서요, 군인들이 예수와 함께 못 박힌 두 강도는, 예, 예수님 왜 못 박히실 때 십자가의 강도가 둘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두 강도는, 예, 다리를 꺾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근데 예수님은 왜 꺾지 않았을까요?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피와 물이 나오더라. 예수님 옆구리 찔린 이유가 뭔가를 지금 말씀을 보기로 합니다. 예, 요한복음 19장 31절에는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큰 날이기 때문에 명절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 날은 이 시체를 십자가에 매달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처형된 사람들은 흉악한 범죄, 예, 아주 흉악한 범죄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강도는 됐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흉악한 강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 강도와 같이 그렇게 흉악한 죄인으로 처형을 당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자, 십자가 강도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3시부터 네, 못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제 6시부터 어둠이 들어오면서 네, 9시까지.
계속 이제 어둠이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은 6시간 만에 운명을 하셨어요. 인간이요, 십자가에 매달려서 6시간에 운명이 안 됩니다. 십자가에 두 강도는요, 운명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 이튿날 안식일이기 때문에 시체를 치워야 되는데 살린 사람을 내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다리를 꺾어서 죽인 겁니다. 근데 예수님도 이제 다리를 꺾으려 가보니까 운명하셨어요. 그게 이제 출애굽기 12장 46절에서 뼈도 꺾지 말아라. 미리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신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뼈도 꺾지 않아도 그 짧은 시간 내에 운명을 하셨어요. 이 인간의 죄가 얼마나 힘들고 무거워. 그러니까 악하면은 예수님이 6시간 만에 운명을 하셨던 겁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예수께서 6시간 만에 운명을 하셨어요. 그래서 뼈를 꺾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출애굽기 12장 46절에 뼈도 꺾지 말며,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옆구리를 찔렀어요. 뭐가 나왔어요? 옆구리를 창으로 찔렸는데 피와 물이 나왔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예수님의 옆구리를 왜 찔렀을까? 거기서 피와 물이 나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나는 흘린 피가 뭘까요? 우리가 레위기서 17장 11절에 보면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를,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럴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 가장 중요한 것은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겁니다. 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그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피에 있다. 레위기서 17장 11절에 그럽니다. 예수의 생명은 물, 결국 피를 흘렸다는 것은 예수의 생명을 다 쏟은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피와 물이 흘렸어요. 이게 뭐예요? 피는 예수의 생명이죠. 물. 그래서 생명수가 되는 겁니다. 생명수. 목마르거든 다 내게로 와라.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수를 줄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것도 우리에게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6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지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한 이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운명하셨고 다른 사람 다리를 꺾어서 죽였는데 예수님은 다리 꺾을 이유도 없이 그냥 운명하셨어요. 근데 창으로 군인들이 옆구리를 찔렀어요. 근데 피와 물을 흘렸는데 그 피와 물을 흘린 이유가 뭘까? 옆구리에 찔린 이유가 뭘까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물과 피를 흘렸다는 건 결국 물은 뭐예요?
예, 물 말씀이죠. 그리고 피는 생명입니다. 예, 그걸 우리에게 쏟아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수를 얻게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 보혜사를 보내달라고 함께 영원히 함께 있을 보혜사를 보내달라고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뭐랬습니까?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건 뭡니까? 예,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에도 그랬어요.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읽으라는 겁니다. 읽으면 뭐요? 지식을 알게 되죠. 그래서 주야로 묵상하라는 얘기는 뭡니까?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예, 요한복음 14장 26절처럼 성령은 뭡니까? 내가 너에게 예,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 가르쳐주고 생각나 누가? 보혜사. 요한일서 2장 27절에도 했어요. 거기에도 보니까 보혜사 하시는 일이 뭡니까? 너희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그의 기름 부음이 결국 성령이 우리를 가르쳐준다고 말씀을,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가르쳐주신 그대로 거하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아버지께 어떤 기도를 드렸는가? 예, 저는 이 말씀 묵상 방법을 이제 여호수아 1장 8절에도 있지만은 저는 에베소 3장 16절부터 19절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네, 뭐라 그랬습니까? 에베소 3장 16절에 보니까 예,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예, 결국 하나님의 축복은 굉장합니다. 왜? 천지만물을 만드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만드실 수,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엄청난 축복, 다 하실 수 있는 그 축복, 뭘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할 때, 예, 강건할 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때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그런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이 충만한 겁니다. 영, 성령 충만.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는 것은 성령 충만하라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는 성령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는데 그거는 뭐예요? 우리 영이 강건해져야 그렇게 축복을 받는다는 성령 충만. 성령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죠. 말씀을 계시 묵상하고도 충만할 수 있어요. 뜨겁게 나가서 전도할 때도 충만할 수가 있어요. 찬양을 뜨겁게도 충만할 수가 있어요. 또 능력자를 위해서 기도받을 때도 충만함이 임할 수 있어요. 열심히 전도할 때도 또 충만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통하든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3장 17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네, 요한복음 6장 63절에 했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가 말씀 속에 있습니다. 거기에 말씀이 있어요. 예수의 생명과 예수 여기 흐려가서 중요한 것은 그 예수의 생명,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근데 뭐라고 그래요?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네, 전기불이 발전소에서 발전이 되면은 전선을 타고 들어오는 것처럼 믿음은 전선과 같은 그런 통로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통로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의 영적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옵소서. 암송하십시오. 믿음으로만. 예, 주님이 물론 성경책에 그 말씀 속에 주님이 역사하셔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야 돼요. 그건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내가 아래 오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보니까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그랬어요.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뭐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에요. 사랑 자체가. 예, 우리가 10계명도 뭡니까? 1, 2, 3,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5, 6, 7, 8계씩은 이웃을 사랑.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렇기 때문에 사랑 없이 행해지는 은사도 헌신도 봉사도 어떤 것도 나에게 유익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너희가 사랑의 뿌리가 박히고 터가서 우리가 하는 모든 믿음으로 하는 모든 것은 사랑의 터전 위에 해야 돼요. 사랑이 없이 하는 건 다 나에게 유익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랑 자체가 예수님이에요. 예, 예수님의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이 없이 하는 행위는 모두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 3장 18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 18절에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사랑. 예, 지식에 넘치는 사랑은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지식으로 표현이 안 돼요. 넘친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성령으로 정말 결국 내가 성령 충만해지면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예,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도 되고 사도 바울의 앞치마 손수건을 통해서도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충만은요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흘러 넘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식에 넘치는 사랑, 결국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엄청난 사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를 해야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수님의 팔을 꺾지 않았는데, 예, 꺾지 않아도 예수님은 운명을 하셨어요. 근데 왜 옆구리를 찔렀을까요?
강도들은 찔리지 않았어요. 다리를 꺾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가 흘렸어요? 피와 물이 흘렸습니다. 이게 생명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생수를 마시기 위해서 나에게 목마른 자는 나에게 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알고 이것이 여호수아 1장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결국 알아야 됩니다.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식으로 지식에 넘치는 사랑을 그래서 계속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알고 에베소서 3장 19절에 그랬어요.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입체적으로 그 사랑이 어떤 것을 깨달을 때, 하나님 사랑이 어떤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그러고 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묵상입니다. 결국 그게 뭡니까? 주야로 묵상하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우리가 한번 계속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지, 이렇게 하셨지. 그 옆구리에 창에 찔려가지고 피와 물을 흘리시고 결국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셨구나. 이런 축복, 결국 하나하나가 모두가 우리를 통해서 하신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축복을 받게 되죠. 그래서 사랑을 알고 깨달아서 그 다음에 우리가 실천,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 기도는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달아서 축복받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건데 저는 그것을 묵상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사랑이 없이 행하는 일은 주님과 관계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의 크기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은 그분을 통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보니까요. 예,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생명 말씀, 하나님 주신 명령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이 있네. 예, 믿음이 있으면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우리가 마가복음 16장 17절 이하 6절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결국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20절에 따르는 표적으로 주께서 함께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되게 하라. 그러니까 표적을 주시는 것은 말씀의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보여주시는 걸 그랬고요. 요한복음 14장 21절에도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을 지켰더니 주님이 해주셨어요. 주님이 함께 하셨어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주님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더라도 내가 말씀을 지켜 행했더니 결국 주님은 거기에서 여러 가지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이 줍니까? 거듭나게 하셨고 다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다시 살아나신 그림은 그 주님은 우리에게도 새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구원이 뭡니까? 예, 그리고 산 소망이 있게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도 됩니다. 성경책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대로 믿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거듭나게 하셨고 산 소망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보니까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느껴요. 예, 되게 그래요. 아, 이제 예수 내가 알았어. 아, 적당히 믿어도 돼. 아닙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 강도는요, 그분이 믿음이 대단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강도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처형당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순간에 주님을 고백을 했잖아요. 주님을 믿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천국의 낙원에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고서 베드로전서 1장 5절에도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는 믿음을 통해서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련은 결국 불로 연단한 없어질 금보다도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이제 우리가 결국 마귀는 시험을 하는 게요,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연단하는 시험을 합니다. 예, 창세기 22장 2장에 아브라함을 시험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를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결국 믿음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시련은 불로 연단해서 없어질 금보다도 귀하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 우리가 칭찬을 받고 영광 돌리고 존귀하게 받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오늘 이 시간부터 100번부터는 말씀 묵상할 때 어떤 축복이 있는가를 그걸 또 말씀 묵상하는 방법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 에베소 3장 16절부터 19절처럼 같이 말씀을 주야로 우리가 계속 알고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묵상해서 지켜 결국 말씀을 묵상해서 평탄하고 형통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할 때 전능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들 같이 부르신 능력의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 앞에 영광 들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말씀을 묵상해서 이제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예비하신 축복들을 누릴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